오늘 제가 모처럼 광고를 하나 받았습니다. 신의 탑 새로운 세계라는 모바일 게임인데요. 요즘에 여러분들 구글에 지피지라는 프로그램이 생긴 거 알아요? 저도 이거 준비하면서 처음 알게 됐었는데 구글 자체에서 나온 거예요. 그걸 기반으로 하는데 자세한 사항은 이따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웹툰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제 한 번이라도 들어봤을 이름인 신의 탑 웹툰 아이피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넷마블의 기대작이라고 하더라고요. 칠월 이십육일 날에 그랜드 오픈하게 되었는데 저 그렇게 막 알지는 못하거든요. 처음 접하는 유저의 입장으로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즐겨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공식 포럼 사이트가 있는데 짜잔! 신의 탑 새로운 세계 google play games 출시 기념 이벤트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 당첨 선착순 행사 지피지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운받으신 분들한테 이렇게 인증을 하고 댓글을 달면 참여가 가능한 구글 기프트 카드를 제공해준다고 해요. 여기도 구글 미스테리 영상 후기 이벤트를 보면 미스테리 영상을 감상하고 후기를 댓글로 작성해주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준다고 하거든요. 어, 나도 한번 봐봐야겠다.
저를 잘 보고 따라하세요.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아, 진짜 이쁘다. 근데 넘길게요.
사랑, 사랑해.
어쨌든 이렇게 댓글을 남기시면 이벤트 경품이 있다고 합니다. 단행본 세트. 와, 십이 원까지? <gasps> 사인판! 와, 씨, 이건 진짜 탐난다. 아, 본 이벤트는 십사 세 이상만 참여가 가능하네요. 저는 참여를 못할 것 같네요. 응애. 너무 아쉽다, 응애. 여러분들한테 처음에 말씀드렸던 GPG, 그게 뭐냐면 이제 엄선된 모바일 게임을 윈도우에서 즐길 수 있는 구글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피씨 어플리케이션인데요. 검색창에다가 google play games라고 검색하면 나오기도 해요. 아무래도 모바일 게임을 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더 좋지 않을까. 손쉬운 계정 히스토리 연동도 되고, 히스토리라고 했어요? 히스토리 연동도 되고 결제 프로세스도 굉장히 간단하다고 하네요. 올해 시월 삼십일일까지 첫 결제 시에 일만 크레딧을 증정한다고도 합니다. 이제 저도 쾌적한 게임 플레이를 위해 지피지를 통해서 신의 탑 새로운 세계를 플레이해보려고 합니다. 캐릭터, 아이고 성우분들도 <laughs> 목소리.
제게 소중한 건 모두 이곳에 있는걸요.
야, 어, 일본도 있어?
僕にとって大切なものは全部ここにあるん です。
와, 어, 비슷하다 느낌.
왕이란 매 순간 주변을 지워나가는 자다.
합격이요. 남편감으로 합격입니다.
길이란 그것을 걸을 수 있는 자의 것.
언니도 합격입니다. 헐, 양정호 성우님이 샥 아니.
언젠간 진짜 하늘을 만날 거예요.
헐.
いつか本物の空を見られるはずです。
와, 이거 진짜 이거 양쪽 다 목소리가 느낌이 딱 산다. 어, 너무 신기하네 이거.
ええ。
어, 뭐야, 라헬 쫓아가는 건가? 아, 맞네.
어디, 어딜 가려는 거야?
탑을 올라갈 거야. 말했지, 밤. 이 탑을 올라가면 언젠가 바깥 세상으로 나갈 수 있다고.
벌써 난리 났어요. 라헬 왜 외모 상향 먹여줌? 벌써 지금 안 입고 와.
미안해. 날 잊어줘.
아, 안 돼, 라헬! 가지마! 가지마, 라헬! 네가 간다면 난 죽을 때까지 널 따라가겠어!
벌써 난리 나서 선택된 사람인 척하는 거 겁나 꼴받음. 제발 안 보였으면. 가식덩어리. 저때 보냈어야 했는데.
이런 이런, 오랜만에 진귀한 손님이 오셨군.
누, 누구?
직접 문을 열고 들어온 방문자가 얼마만인지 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 아, 기억이 날 것 같아.
소년.
낯선이요.
누구세요?
세상의 바깥에서 온 자여.
어, 뭐야? 목소리를 따라간다.
이제 문을 열라.
아.
모든 것이 시작되리니.
이런, 밤소년이 떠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예언대로 또 한 번 손님이 오셨군요.
어머.
제가 당신을 뭐라고 부르면 될까요?
<gasps> 헐! 이게 나구나! 견자희요. 아, 이 자식아! 자희요.
좋은 이름이군요. 밤소년과 소녀, 그리고 당신까지 누군가의 의지라고 할까요?
와, 이거 내가 신의 탑에 직접 들어간 그런 느낌이구나. 나도 또 하나의 밤이네. 헐, 좋다. 그 누군가 누구죠?
아직 모든 걸 말씀드릴 순 없지만 이 탑에는 당신과 같은 운명을 타고난 밤이라는 소년이 있죠.
아, 몰입하고 싶어지는데 나도 선택받은 자라고?
그 소년의 발자취를 쫓아 도움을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당신 역시 그 소년과 같은 비선별 인원이니까요.
너무 특별한 거 아니야?
약속해 주신다면 탑을 오르는 동안 물심양면으로 돕겠습니다.
다음 똥 닦으라고 한다고? 뭔 똥을 닦아, 내가 주인공인데 무슨 소리야. 나 선택받았어. 왜 그래.
탑에는 무슨 연유로 들어오신 겁니까?
선택받아왔도다. 탑의 변화를 불러오려고 기억이 나지 않는다. 탑의 변화를 불러오려고.
<laughs> 역시 그 정도 그룹이실 줄 알았습니다.
캬!
그렇다면 서로가 바라는 것을 위해 이 탑에 안내역을 붙여드리죠.
아, 고마워요, 해돈 선생. 지각하지 않으려면 이 방법밖에는 없어서. <laughs>
나를 도와주는 친구인가?
그럼 함께 가시죠. 이 링이 확실하게 보필할 테니까요.
게임 내에서 만들어진 가이드 같지 않냐? 이거? 수상해.
와, 너무하십니다.
바로 경계하기.
아십니까? 질병, 재해, 전쟁, 혼란, 그리고 규격 외 인간입니다. 그 규격 외 인간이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 이전엔 밤소년이 있었죠. 소년과 함께 이 탑에 몰아칠 새로운 파도가 되어보시지 않겠습니까?
수락한다.
<laughs> 좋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지금 나눴던 이야기는 비밀로 하지요. 자, 이제 평범한 선별 인원이 되어 탑을 오르세요. 지금부터 부지런히 따라가면 소년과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당신의 앞날에 탑의 축복이 있기를.
어, 뭐지? 어, 뭐지? 아, 뭐지? 기대해버렸?
그럼 이제부턴 정당방위다.
헉, 뭐야, 유리잖아.
음, 어느 놈으로 고를까?
아하.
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선별 인원님.
유리를 주는구나.
해돈 선생이 말씀드렸듯이 소년의 발자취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일단 탑을 올라야만 합니다.
아, 이제 시작이다. 팀을 꾸리기.
하유리 씨는 전열에서 적의 공격을 받아내는 원거리 딜러 역할군에 서포터 역할군에 하유리 씨가 전투의 선봉에서 싸울 수 있게 카라큘 씨는 후열로 옮겨볼게요.
탱커, 원딜, 서포트. 아, 뒤로?
마지막으로 팀의 체력을 회복.
오케이.
사이드 펀치!
어, 어, 힐도 해주네?
전리품 보상이 해도 전리품 보상은 주기적으로 쌓이니 까먹지 말고.
전리품. 아하. 이게 누적으로 전리품을 가져오나 보다, 여기가. 켜두고 놔두기에도 좀 괜찮은데? 어, 이게 그거다. 신수 링크.
지금 보시는 곳은 성장 주술의 힘으로 만들어진 다섯 개의 슬롯, 바로 신수 링크입니다.
아.
신수 링크 레벨이 올라가면 해당 위치에 배치한 동료들이 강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아, 위치적으로 이게 링크가 되는 거구나.
그러면 한 번에 여러 잘하셨습니다.
오. 아, 이거 가챠 너무 기대되는데?
새로운 파도에 몸을 실어보시죠.
어, 뭐야?
누구세요? 저 어디서 본 거 같지 왜? 얘도 웹툰에서 나오던 애 누가? 아, 기억이 날랑말랑.
높은 레벨의 신수링크 슬롯은 유한성 씨에게 맡겨봅시다.
누르고 눌러주고.
레벨업된 슬롯에 유한성 씨가 성공적으로 배치되었습니다. 탱커인 하유리 씨를 중앙으로 옮겨서 배치를 마무리합시다. 잘하셨어요.
자리에 있던 그 레벨이 같이 옮겨지는구나. 어, 좋다 이거. 따로 leveling을 안 시켜도 되네 캐릭터를.
새로운 파도가 오고 있군요.
천재 파도잡이인 유한성 씨의 강력함은 확인해 보셨나요?
어, 속성.
비결은 다름 아닌 속성에 있답니다. 증가하고 분리 녹속성이네요.
아, 상성이 있구나 여기. 녹 속성, 적 속성이.
그렇다면 적속성 캐릭터로 상대하는 것이 유리하겠죠? 동료 아이콘 상단의 화살표로 속성에 따른 유불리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음. 아, 그러네. 화살표가 나오네.
세 명의 녹속성 캐릭터를 배치해서
아, 녹이 세 개라서 버프가 생겼네.
이와 같은 속성 조합을 잊지 말고 동료 배치에 활용해보세요.
체력, 공격력. 오케이, 오케이. 그러게, 가시성이 좋네요, 이거. 오케이. 어, 뭐야. 관제센터. 어! 나 두근거려? 어, 이거 그냥 주는 건가?
와쿠와쿠!
내가 보니까 노란색이 나오는 게 좋은 것 같던데. 그래.
이 탑의 모든 자아들을 죽이겠어.
어! 걔다, 걔. 저돌적인. 영숙씨, 영숙씨 왔어.
새로운 동료분은 마음에 드시나요?
아니요. 보상은 우편으로 지급이 됩니다. 사전 등록 감사 보상. 아하!
제게 소중한 건 모두 이곳에 있는걸요.
어! 방을 준다고?
탑을 오르겠어요.
아싸. 개꿀. 미션도 있구나. 아하. 아, 개꿀? 님들 이거 보상 있어? 이거 잊지 마세요. 원하는 동료를 픽업하세요. 뭐가 좋을까? 인기순? 추천. 어, 쿤이 일 등이네. 오케이. 이대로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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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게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캐릭터도 약간 이뻐야지 키울 맛이 나고 기초적으로 강함이 있어야지 할 맛이 나는 스타일이라 기다려보세요, 여러분들. 어? 비밀번호를 틀렸대. 어, 내 구글 비밀번호 뭔데? 어라? 큰일 났다. 아, 비밀번호 알려주세요.
잠시 후.
예! 갑니다.
제발, 제발, 노란색. 노란색. 어, 노란색이다.
룰을 내 것으로 만든다. 이게 지배하는 자의 방식이다.
어, 진짜 나오네?
계획대로라면
콘 올려놨더니 진짜 나오잖아. 어, 어떻게 이게 바로 뜨지? 아싸 개꿀. 제발. 에헤이. 아, 이거 나오지를 않네 이거. 제발 모든 사람들이 저를 토템 삼아서 수수할 뿔을 가져갈 때 저에게 더 많은 수수할 뿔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니야. 제발. 아니야, 아니야. 아하이, 믿음 다 저버리네 그냥. 에이, 정말. 괜찮아. 내가 스택 쌓고 여러분들 수수할 뿔 나오게 도와줄게. 그렇게 생각할게. 괜찮아. 미련 안 가지고 뽑을게. 내가 스택을 쌓으면 여러분들이 이득을 보겠지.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해놓고 기대를 한번 걸어보는 느낌을. 아, <laughs> 역시 사람은 욕심 그득그득하면 안 된다니까. <laughs> 진짜 스택 쌓게 생겼네. 노랑 두 개 나왔다고요? 아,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 미션으로 받은 소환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노랑이 어떻게 두 개가 나와요? 말도 안 돼. 저 왜 안 나오는데요? 어떡해요?
Later.
좋아, 마지막 갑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제발 저 토템 내고 싶지 않아요? 제발요.
룰을 내 것으로 만든다.
느껴본 적 있어? 군이에요. 나온 친구 또 나왔어요.
지배하는 자의 방식이다.
왜 뿔 안 나오죠? 역시 사람은 욕심 그득그득해.
계획대로라면.
수수알이 나오면 뿔 안 나온다고 뭘 한다? 이 정도 알아봤으면 됐지 않나. 허당당당. 제가 정말 좋은 기회를 받아서 유명한 웹툰 원작을 더 높은 퀄리티로 감상하게 되고 알아갈 수 있어서 진짜 진짜 되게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신의 탑 웹툰 팬분들 그리고 또 저와 같이 전혀 모르는 분들 모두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이 많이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이 링크는 더보기란과 그리고 방송에서는 여기 채팅창에 나와져 있습니다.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